가운데 벌렸다.
아, 나이스 커트. 좋아요. 사이드 빠진다. 재매니까 재매니까 오케이. 본다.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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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밟아, 한번 밟아줘. 한번 밟아줘. 그렇지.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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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공 들어 공 들어.
천.
안 들어가면 수비 앞으로 들어오잖아. 그렇지. 시도 좋았어요. 계속 뛰어줘야 돼.
사이드 봐.
거리 유지. 기본이에요.
Good, 가자 가자. 잘했어. 재매 good, 재매 good, 재매 good. 아 씨발, 이게 화면 보랴 경기 화면 보랴 이게 좀 어렵네. 쉽진 않네. 가자.
때려. 아, 때리지 좀.
아, 돌려. 나와 나와 나와. 그렇지. 오케이, 됐어 됐어. 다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때려라.
가자 가자. 와서 안 들어갔나? 민규야!
와, 들어간 거 아이가?
바깥쪽인가 봐.
와, 나 들어간 줄 알았는데.
아, 윤선욱 선수 좋았습니다. 아.
뭐가 지렸다.
재명아 뒤에 있다. 재명아 돈다.
아, 씨발 목이 와. 와, 씨발 목.
해야 돼, 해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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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개안나 개안나.
겹친다 겹친다. 벌려 벌려. 재미 다시 내렸다. 재미 다시 내렸다.
잘 봤어 잘 봤어. 민규 좋아.
민규 씨가 너무 앞으로만 뛰는데. 한 번 안 멈추.
민규야 보고 가. 공을 보고 가.
사이드 벌려서 딱 멈춰야 되는데.
그러니까 민규는 그냥 무조건 계속 움직이려 그래.
나도 사이드로 벌리는 거 잘 안 돼.
재관이 앞에 재관이 앞에 재관이 앞에. 오케이.
뭔가 이렇게 뭔가 무겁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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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재명 이런 거 패스 집중, 패스 집중. 이런 건 해줘야 돼.
가운데 좁히자. Good.
스위치, 스위치. 야, 야, 반대 받아, 반대 받아, 반대 받아.
가운데 와줘야 돼.
다시, 다시, 받아, 받으러 와, 받으러 와.
아,
내려와, 민규 내려와, 민규 내려와.
저거 저기. 갈라면 재관이랑 재명 같이 갈 거면 같이 가고.
가, 가.
오기 good. 오, 오기 good.
오늘 윤선우 선수 몸이 참 가벼운 것 같습니다.
벌려, 벌려, 벌려.
뒤에 주고 때려.
이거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돼. 그렇지. 재명이 good, 재명이 good. 라인 올리자, 라인 올리자, 라인 올리자. 앞에, 앞에, 앞에. 재관아 앞에, 재관아 앞에.
오기 good.
야, 애매하게 서 있으면 안 돼. Good shot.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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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민규야 늦었어, 늦었어. 오케이, 천천히 해, 천천히. Good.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돌려. 천천히 돌려, 천천히 돌려.
돌려, 계속 돌려.
그냥 돌려. 급하게 가지마. 천천히 돌려, 돌려, 돌려.
때려, 때려.
오.
와, 소녀수.
저는 뭐죠? 저 이진영 같은 슈팅은. 예?
박기엽이지, 저거는.
예, 박기엽이라고요? 민규, 민규 빠지는 거 계속 봐. 그렇지. 민규 빠지는 거 계속 봐. 그렇지. 아, 민규 좋았어.
Good, good. Clear, clear.
사이드 봐. 오가 뒤에 봐.
아, 힘이 안 난다, 힘이 안 나, 씨.
오기 good.
민규 천천히. 민규 천천히, 천천히.
민규야, 보고 차라고. 천천히 해.
키퍼 줘도 되잖아. 천천히, 천천히.
아니, 한 명 앞으로 당겨, 한 명 앞으로 당겨. 민규야, 뒤잖아.
민규야 빨리 사람 못 잡나.
민규가 기업이랑 비슷하다, 수비할 때. 자기 마크를 못 찾아요.
와, 씨.
아, 오늘 윤석 선수 빨딱 섰습니다. 민규야 가자, 민규야 가자. Good. Nice 압박. 민규야 천천히, 민규 천천히, 민규 천천히. 민규야 천천히 해야지.
야, 좀 벌려라.
왜 이렇게 급하냐?
라인까지 벌려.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힘 빼지 마. 야, 타이밍 맞게 움직여야지. 그냥 무작정 움직이면 힘만 빠져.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 나이스.
아, 재면 good, 재면 good, 재면 good.
좋아 좋아. 저 바로 때려야 된다.
제가 골대, 제가 골대.
아, 저기 좀 힘들다. 민규야 아직 공 주는 것도 못하네.
교체, 교체. 찍어 들어가라, 찍어 들어가라. 한번 보여줘라, 찍어 보여줘라. 민규야 나와, 민규야 나와, 민규야 나와. 빨리 나와야 돼. 아니, 강민규 선수 왜 이렇게 사람을 못 잡습니까? 예?
아, 정신 오랜만에 뛰었다.
고개 들어야 돼, 고개 들어야 돼. 그럴수록 고개 들고 사람을 봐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8분 뛰었다, 8분. 재명 good, 재명 good, 재명 good. 성민 준비, 성민 준비. 성민 여기. 네, 가야 돼, 가야지.
마무리. 어렵다 어렵다.
아, 심재환 선수 아깝습니다.
Good good good.
Good, good. 제가 좀만 쉽게, 제가 좀만 쉽게.
제가 보이면 때려 그냥.
이거 사이드 여기, 여기, 여기. 제가 뒤.
2대1이야. 나가.
Nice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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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왜 이렇게 하나가 뭔가 비냐?
이게 절로 그냥 다 몰렸어 방금. 이거 빠르게 딱 찾아와야 돼.
그러니까 빠따 이게 지금 힘들어서 그런가 이게 다시 복구가 안 되네. 진영 복구가 안 되네.
그렇지, 잘 빠졌다. 사이 사이. 그렇지. 오른쪽 공간 비었잖아. 뛰어줘.
여기야, 여기 내려와야지 빨리.
가운데 주고 리턴 받을 사람 있어야지.
재관 good, 재관 good, 재관 good.
수비하자, 수비하자.
리턴 받을 사람 항상 있어야 돼요.
찌기 네 거야 앞에. 아, 옮기고.
재명 good, 재명 good.
수비 너무 좋아. 가운데 리턴 받을 사람 좋아요. 오른쪽 공간 비었잖아. 뛰어야죠. 그렇지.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잡아드려, 잡아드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죄송합니다. 재명 good, 재명 good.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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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재관 good. 재관 good.
아, 제가
Good, good, 재관 good. 재명 됐다. 반대 가져야지.
안 붙으면 우리 때려도 돼요.
천천히 해, 천천히 돌리자, 돌리자, 돌리자. 그냥 돌려, 늦었어. 오케이. 그렇지. 숨 골라, 숨 골라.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돌라.
가운데 반으로 갈 사람. 그렇죠. 좋아요. 움직임 좋아. 주고 리턴 바로 받아주고. 아, 나이스 재현이. 그렇지. 가운데 다시. 뛰어, 뛰어. 공간. 오른쪽, 오른쪽. 나왔대, 나왔대.
끊기면 안 돼, 끊기면 안 돼. 그렇지.
가운데 다시 리턴 받을 사람.
그냥 돌려, 그냥 돌려, 그냥 돌려.
수비 다 돌리고.
천천히, 천천히 돌려. 뒤에 재관 있다. 그렇지. 천천히 해, 천천히 해. 급할 거 없다. 키퍼 줘도 돼, 키퍼 줘도 돼, 키퍼 줘도 돼.
뛰어, 뛰어, 뛰어.
재명 good, 재명 good. 재명아 키퍼줘, 키퍼줘.
제가 니만 힘들어, 니만 힘들어.
안 가도 돼. 재명아 가지마. 3분, 3분. 3분. 좀만 더 뛰어.
이거
가자. 재명아 가봐. 재명아 가봐. 가봐.
가도 돼, 주지 없어, 가도 돼.
가봐, 가봐. 바짝 가, 바짝.
가, 제가 같이 가.
그렇지. 마무리. Good shot. 재명 좋아, 재명 좋아. 그래, 압박 가. 그렇게 가면 돼. 좋아, 좋아, 좋아.
제가 이거.
그래, 여기 가면 돼. 갈 때 가주면 돼. 좋았다. 오늘 윤 선수 일로 와보시죠. 윤 선수 오늘 좀 예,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예. 오늘 인터뷰입니까? 인터뷰.
오늘 컨디션이 좀 너무 좋으신 것 같은데 오늘 비결이 뭡니까?
아, 예, 예. 아, 예. 제가 한 일주일 쉬었거든요. 한 10일 정도 쉬니까.
예. 아, 오늘 좀 몸이 날라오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오기 전에 스쿼트 100개 하고 왔습니다. 일부러 좀 이렇게, 예, 바로 뛰면 근육이 놀랄 것 같아서, 네, 스쿼트 한 100개 하고 왔습니다.
아, 역시 준비된 자는. 아, 근데 오늘 정말 잘합니다. 아, 진짜 오늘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남은 경기도 좀 기대해봐도 되겠습니까?
남은 경기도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열심히 지켜보겠습니다.
네.
아, 고생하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해봐! 1대1 해봐! 해도 돼! 이런 거. 좋아!
와! 까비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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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치기!
저걸로 씨발 골키퍼 앞에다 그냥. 너무 안타깝습니다, 정말.
왼발 해! 안 되면 해! 아, 그렇게, 아, 찌기다.
아, good shot! 아!
아, 뭐, 저 앞에서.
저걸 또, 아!
저도 방해하고 있다. 아.
저 완전 각이 골대 들어가는 각이었거든요.
그, 왼발! 왼발!
재명 해봐! Good shot!
좋아!
아, 재명이 좋아, 재명이 좋아. 진영아, 못 넣더라도 막지는 말자, 씨발. 아, 마.
그래, 나가서 방해도, 애들 공차인데 방해는 하지 말자.
그래, 방해도 하지 말아야지, 씨. 재명이 좋아, 재명이 좋아. 체력 아껴, 체력 아껴.
밑에서 해, 밑에서 해, 밑에서 해, 힘들면.
무리하게 안 가도 돼, 무리하게 안 가도 돼. 아, 성민이 좋았어.
좋아, 성민아. 아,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오케이.
진영, 진영, 여기, 진영아, 여기.
와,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제가 우리 거 아니야.
골대 앞에 봐, 골대 앞에 봐, 골대 앞에 봐.
진영아, 진영아. 우리 너무 멀다. 제가 그냥 들어와줘.
아, 오케이.
내려, 제가 내려.
좋아요. 자, 뛰는 거 바짝. 왼쪽 뒤에. 그렇죠. 좋아요. 그렇지. 좋아. 수비 좋아. 좋아. Good. 왼쪽 뜁니다. 왼쪽 뜁니다.
아, good kick, good kick.
Nice 반응, nice 반응.
받는다.
야, 그냥 줘.